어머, 왔다. 어서 들어와. 오랜만이야.
그래, 벌써 못 본 지 삼 개월이나 됐어. 옛날에 우리 매일 저녁 가면 참 그립다. 준비, 시작! 삼 일 구 삼 일 구 삼 일 구 삼 일 구 이, 오, 팔.
일, 사, 칠, 재미없어. 나만 박수 치잖아.
야, 시끄러. 그냥 놀아.
십,
십일.
야, 그게 언제적 얘기니? 이제는 늙어서 놀기 너무 힘들어.
그래, 이젠 충분히 아줌마 소리 듣는 나이지. 우리 집 앞에 맛있는 빵집 생겨서 빵 좀 사왔어.
고마워.
세라는 언제 온대?
세라 곧 올 거야. 걔는 버스 타고 다니잖아.
왔나 봐. Sarah.
안녕.
어, 안녕 얘들아. 어, 보고 싶었는데 과일 조금 사왔어. 요즘 배가 맛있을 때잖아.
야, 버스 타고 그거를 갖고 왔어? 대단하다. 잘 먹을게.
어?
고마워.
Sarah, 너 살 많이 빠졌다.
어, 그래? 나 저인가 전인가 체육관 다녀. 거기 별걸 다 있다. 어, 수영장부터 사우나까지.
재밌겠다. 부럽다, Sarah. 나도 살 좀 빼야 돼. 음, 운동할 시간은 없고 다이어트 약이나 먹어보려고.
다이어트야? 그거 위험하잖아. 야, 그거 너 필요 없어. 너 살 안 빼도 돼.
아니야. 직장 나가느라고 늦게 자고 스트레스 때문에 얼마나 먹는지 몰라.
그럼 발레리나 다이어트 약 사봐. 텔레비전에서 하도 선전하는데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어.
텔레비전에서 선전하는 건 다 가짜 아니야?
야, 약은 무조건 나빠. 그 발레리나 먹은 내 친구 말은 효과 하나도 없고 비싸기만 하대.
어머나, 나였으면 돈 다시 받을 텐데.
다이어트 약 먹으면서 다이어트 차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, 걔 다 먹었어. 쟤 나랑 운동도 하고 살 뺄 결심도 다 했어. 이것저것 다 했는데.
요가 해봐. 우리 윤지는 옛날에 통통했었잖아. 요가하다가 살을 쭉 빠졌어.
그래, 핫 요가 그거 끝내준대.
아니, 그냥 요가. 한 요가는 살을 금방 다시 쪄.
야, 쪽팔리게 아줌마가 어떻게 어린애들 요가반에 드니? 그런데 네 딸 말이야. 언제 우리 아들 민우 만날 시간 없다니?
윤지 일하느라고 너무 바빠. 병원에서 사르잖아. 나도 쟤 얼굴 못 봐.
안 됐다. 우리 아들 장가갈 생각해야 되는데.
하, 니네들은 좋겠다. 애들이 아직도 집에 있어서. 우리 윤호는 결혼하고 나서 집이 얼마나 조용한지.
윤지는 시집갈 생각이 없대. 그리고 쟤는 이사한테 꼭 가야 돼.
의사 아니면 어때서? 우리 아들 요즘 택시 운전하면서 돈 많이 벌고 있어. 저번 주에 선물로 이 목걸이 사줬는데.
와, 이거 이쁘다. 이거 어디 거야? 우리 윤호한테도 사달라고 그래야지.
야, 그거 진짜 아니야. 딱 파다 이미테이션이네. 우리 딸이 진짜 사줘서 난 알아.
이거 진짜야. 설마 민우가 거짓말 했겠어?
괜찮아. 택시 운전사가 프라다 사는 게 대단한 거야. 생각해주는 게 고맙지 뭐.
야, 말이 심하다.
뭐가 사실 뿐인데.
야!
이게 진짜? 아! 야!
야! 야, 어디가?
어, 미친년! 어떡해, 어떡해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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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야!
어, 어, 야, 야, 야!
야! 이리 와! 야, 이리 와! 아!
어떡해. 어?
너! 너! 누구 맘대로 함부로 남의 아들을 그렇게 무시해! 네 딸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!
이사가 택시 운전사를 만나? 말도 안 돼.
야, 제인, 너 유치하게 왜 그래? 그 한나, 너 부잣집에 시집간 거 아는데 친구를 그렇게 무시하는 거 아니다?
너 이렇게 못됐니?
야, 너 말 다 했어?
그래, 말 다 했다. 나는 이제 네 신랑이나 할 거야. 작년에 있었던 일들.
야, 그거 비밀이잖아. Wait, if it's you're ten?
어.
eleven, twelve. Oh, wait, okay. <laughs>
십육,
십칠.
십팔.
어서 들어가. <laughs> 왜 그래?
Sarah.
안녕. 어? 안녕, 얘들아. 어, <laughs> 어머, 어떡해. 잠깐만. 어?
Sarah.
안녕. 어, 안녕, 얘들아.
아, 아, Sarah, 너 살 많이 빠졌다.
Bye.
어, 그래? 나 조인거 전인가 체육장에 일 가는데 <laughs> 어떡해?
왜? I messed up?
거의 별걸 다 있다. 어, 수영장부터 사우나까지. 야! 우리 윤호 가고 나서 집이 얼마나 조용한지. <laughs> 어딜 갔는데?
윤지 일하는 날.
Honey, I'm home. Honey, I'm home.